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의 건강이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암 치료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 뭔가? 면역력이다. 그러니까 면역력은 암 치료의 승패를 좌우한다. 이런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면역력이 활성화되어 있으면요, 이 항암제를 잘 이깁니다. 부작용도 잘 이깁니다. 즉, 어, 우리가 건강한 세포에, 그죠? 항암제 하면 건강한 세포도 타격을 주지 않습니까? 암세포도 이렇게 잡지만, 어, 그것을 면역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넉넉하기 때문에 탄성을 가지고 그런 부작용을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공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면역과 암이 뭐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보십시다. 여기가 면역이 있고요. 여기 암이 있다면, 어, 상대적으로 여러분 시소와 같습니다. 면역이 증가하면, 그죠? 제 손을 잘 보십시오. 여기 면역이라고 여기 암입니다. 그럼 암은 위험수에서 가라앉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면역이 감소하면 이 암은 위험수위에서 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면역이 증가할 수 있는 모든 구조를 만들면 이 암은 위험수에서 올라오지 않겠죠. 그죠? 요게 borderline이라 하면 면역이 올라 있으면 이게 암이 여기에 내가 암이 힘듭니다 하는 상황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든 면역을 증가하는 게 좋은데 하루에도 오천 개, 만 개의 암세포가 발생한다 그럽니다. 그렇지만 우리 몸속에 엔케이세포, Natural Killer Cell, 자연살해세포나 T세포, 어, B세포 같은 면역세포 활성화되어서 그것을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즉 면역력이 증가했으면 암은 위험수에 발현하지 않기 때문에 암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생활 속에서 면역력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구조를 마-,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가 제이피티 오기 건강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열 가지 것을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항암을 한다든지 항암 화학요법을 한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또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역시 면역이 떨어지게 되죠. 그죠? 그러면 면역 이 조절제를, 면역 증강제를 써서 좀 돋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고 지금 제가 많이 사용한 면역이 뭐냐? 어, immunity, 이 면역이라는 것은요, 예를 들면 인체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어 체계에 있는 정말 중요한 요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즉 무슨냐면 라틴어로 immunis, I M M U N I S, immunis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어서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면제 이런 뜻입니다. 즉 내가 면역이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 몸에서 어, 병이라든지 바깥에서 오는, 어, 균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으니까 그런, 어, 힘든 상황을 면제받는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면역력이 있다는 것은 이뮤니스, 이 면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내 생체를 유지하기 위한, 우리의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체를 유지하기 위한 방어 진지가 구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목 주위에, 겨드랑이 주위에, 사타구니 주위에, 장간막 안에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몸을 이렇게 균형하게, 건강하게, 조화롭게 가져갈 수 있도록, 어, 하늘은 그렇게 우리를 창조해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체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그래 만드는 것입니다. 즉 암은 우리가 당뇨나 고혈압처럼 제가 생활습관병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즉 감염이 있거나 그에 대해서 상처가 있으면 저항하고, 그래서 균형 조화를 통해서 그것을 빨리 극복하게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아, 저거, 어, 균이 들어왔으니까 인지하고, 어, 죽여야 되겠네, 이렇게 안 해도 지금 하고 있어요. 모든 면역력은요, 서서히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느끼는 분 계세요? <laughs> 계세요. 이것을 느끼면 <laughs> 우리는 좀 이상해집니다. 예를 들면 겨드랑이 있기 때문에요. 만약 길을 가는데 뭐가 이렇게 꿈틀어 느낀다 그러면 어, 뭐 왜 이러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안 만들었습니다. 신묘막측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자율신경계에서 이렇게 관장을 하는데 세포의 기능을 조절합니다. 즉 림프구나 대식구나 또 과립구 같은 걸 이렇게 macrophage가 조절하는데, 이 자율신경계는요, 교감신경이 있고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우리가 활동하거나 흥분하거나 이렇게 하면 활동적인 것을 관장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잠잘 때라든지 쉴 때라든지 요때 많이 관여합니다. 즉 그러면 교감신경이 우위가 있으면 과립구가 증가합니다. 근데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으면 림프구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암이 되었을 때는 림프구가 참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뭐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휴식한다든지 잠을 잘 주무신다든지 내 마음이 평안하다든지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가 없는 상태가 되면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림프구가 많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암 환자들은요, 평소에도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상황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잠을 잘 주무신다든지 마음을 편하게 평온하게 하신다든지 또 운-, 어, 운동을 한다든지 또 이렇게 휴식을 잘 취한다든지 많이 웃으신다든지 와, 이렇게 하면 긴장이 풀리고요. 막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의, 어, 그 존 레이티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운동은 뇌의 뇌에 공급하는 영양분과 같다. 즉 운동은 뇌에 주는 뇌를 위한 식품과 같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양을 잘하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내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있고 과로하지 않고 걱정을 좀 이렇게 안 가지고 고민하는 것을 줄여가고, 이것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결국은 그것이 림프구를 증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엔케이세포나 비세포, 티세포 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는 부교감신경의 우위의 상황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교감신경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면 이건 경직되고요, 이 긴장합니다. 화를 낸다 이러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소화 기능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장운동이 좀 이렇게 막 이래야 대변이 잘 나올 텐데 이게, 이게 서서히 움직이고 아주 silence intestine 그래가지고 휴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잠을 잘 못 주무십니다. 그리고 심장이 빨리 막 뛰어요. 그 다음에 집중력이, 신경이 예민해지니까 막 이, 이 긴장하고 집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 활동이 막 증가하니까 에너지 소비가 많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정말 암을 이렇게 고치는데 막 써야 되는데 이 에너지가 분산이 되는 거예요. 두 마음이 된다는 그와 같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의력이 산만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 교감신경의 우위의 삶을 부교감신경 우위의 삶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면역력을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치료의 성패는 어떤 관점에서 보면요, 부교감신경의 우위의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요, 웃기도 하시고 천천히 하시고 긴장도 푸시고요, 또 어떻게 영양도 잘 섭취하시고 또 어떻게 운동도 하시고 스트레스를 좀 낮추시고 고민하지 않고요. 나는 나을 것이야. 자, 따라해 보세요. 나는 곧 나을 것이야. 이 정도 안 주면 내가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잠도 잘 주무시고, 그런 분들은 마음이 평안하니까 잠도 잘 주무세요. 그리고 운동하면서 웃으면서 긴장을 풀고 신경계를 위한, 이, 이완시키면서 이렇게 운동을 잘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구조를 만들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의 정례로 쓰게 된 논문이었는데요. 기도와 면역요법을 통한 암대체요법 치료의 현황과 분석, 효과 분석 이런 논문이 있었는데, 어, 그때 당시 한 오백칠십 명 환자를 보았던 것은 이제 이렇게 모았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좀 걸렸던 것 같은데요. 근데 경과를 관찰해서 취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종합병원에서 대학병원 씨티도 찍고 이런 스타디를 한 그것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분석한 논문을 썼더랬습니다. 그때 채택된 사람이 오십칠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을요, 부교감신경 우위로 기도도 하고, 기도하면 여러분 어떻게 마음이 평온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면역치료도 하고 그 마음을 다스리면서 제이피티 오이 건강법을 활용하면서 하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팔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좋아졌다 이런 현상이 일어났어요. 어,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 백혈구나 적혈구나 이런 면역세포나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 아주 평온하게 도, 어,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어, 림프구 이 개월 이상 이렇게 추적 관찰했던 오십칠 명의 대상으로 했습니다만 평균 수명 연장하는 효과가 있고 암을 잘 이렇게 이겨내는 삶의 질이 증가하고 수명이 연장하는 그런 구조의 어떤 결론을, 어, 얻었다는 것입니다. 통증도 이분들은 좀 줄어들었어요. 즉 스트레스가요, 암을 일으킨다고 되면 스트레스가 많은 되면 림프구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면역이 감소하겠죠. 그러니까 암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스트레스가 떨어지거나 그렇게 하면 림프구가 증가하겠죠. 그리고 과립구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럼 과립구가 이렇게 증가하면 활성산소가 많이 증가해 조직을 파괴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혈류가, 스트레스가 되면 혈류가 감소하고 세포 내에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지 않습니다. 영양 공급도 떨어지니까 노폐물이 차이게 되죠. 그러니까 체외 순환이 더딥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어, 순환이 되면 노폐물이 걸러질 것인데 그런 것이 생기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배설물 분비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부교감 신경의 우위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면역을 활성화하고 증가할 수 있는데 면역력을 골고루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어느 하나만 먹으면 좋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면역, 그런 거 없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단박에 또 올리는 것도 위험한 것입니다. 천천히, 서서히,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이 상호 보완해서 있지 않습니까? 통전적으로 통합적인 어떤 관점에서, 그래서 제가 열 가지를 이야기 드렸는데 그와 같은 것을 활용해서요, 전체적으로 내 모든 면역이 활성화되어서 참 좋습니다 하는 삶의 질이 좋고 수명이 연장하는 그런 좋은 치료를 하시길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어, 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면역을 활성화해서 부교감신경의 우위의 삶으로 오늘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요? 많이 웃으십시오. 많이 칭찬하십시오. 많이 감사하십시오. 감격하고 감탄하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박수도 치시고 운동도 잘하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영양 음식을 잘 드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행복하게 생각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이겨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이겨내었어요. 나는 암을 이겨낸 하늘의 사람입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 후대에게 이야기하시고 추억으로 나누는 그런 행복한 한 사람 한 사람 가정의 우리 구성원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